이런 기출문제는 엄청나게 중요하다라는 거 여러분 당연히 인지하고 계시죠? 기출문제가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 문제 유형을 그대로 반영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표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기출문제 푸시고 그대로 넘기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리뷰를 꼼꼼하게 하셔야 돼요. 어떤 식으로 하셔야 되냐면요. 우선 1번 무조건 당일에 리뷰하세요. 여러분들 한 3시, 뭐 4시 이쯤에 시험 보나? 그러면 그 이후에 채점하고 리뷰할 시간 분명히 나와요. 무조건 리뷰를 당일 리뷰하셔야 돼요. 1번 당일 리뷰. 그 다음에 2번 1차로 우선 기본 리뷰하기 제가 이렇게 적어드렸잖아요. 이 기본 리뷰하기라는 건 어떤 개념이냐면 우선 내 선에서 처리할 수 있는 문제들만 리뷰하라는 거야. 빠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어. 아, 이거는 해설지를 봐도 잘 모르겠는데? 막 이런 식으로 잘 안 풀리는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우선 처리될 수 있는 문제들만 빠르게 리뷰하셔서 2시간 이상 안 넘게 하셔야 돼요. 리뷰는 절대 2시간 이상이 넘어가시면 안 돼요. 1차 기본 리뷰만 하시면 여러분들은 2시간 이내로 다 리뷰 끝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특히 독해는요. 아, 여러분들이 채점하고 틀렸잖아. 그럼 그 문제가 어떤 유형인지 체크하세요. 그 옆에다가 적으란 이야기야. 이건 빈칸 추론, 아니면 문장 삽입, 순서 배열, 내용 일치 이런 걸 여러분들이 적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확인했을 때 내가 독해에서는 지금 문장 삽입 유형을 계속 틀리고 있다라는 거구나. 아니면 내용 일치를 다른 유형들에 비해서 훨씬 많이 틀리네 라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기출 문제를 푸시는 건 여러분들이 취약점을 파악하고 그걸 개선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반드시 어떤 문제 유형을 틀리는지 적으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더 제대로 인지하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 리뷰를 어떤 식으로 오답 정리하셔야 되냐면요. 여러분들은 오답 정리는 틀린 문제는 당연히 하실 필요 없어요. 아니, 틀린 문제가 아니라 맞은 문제. 이런 문제를 맞았다라고 하는 건 잘 알고 있다라는 개념이죠. 그런 문제는 그냥 확인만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두 가지 문제 유형에 대해 리뷰하시는 거야. 첫 번째, 여러분들이 맞았어도 찍어서 맞거나 아니면 근거가 불확실한데 아, 이건가? 해가지고 그냥 우연히 맞은 거 있지? 이거는 틀렸다라고 가정하시는 거예요. 우연히 맞은 문제도 리뷰하시고요. 틀린 문제 리뷰하세요. 두 가지 문제 유형에 대해서 리뷰해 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의 오답 정리는 이 두 가지 방식으로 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1번 보시면요. 왜 틀렸는지를 적어보세요. 왜 틀렸는지. 내가 이게 어휘가 부족해서 이 문제를 틀렸는지 아니면 시간이 부족한 건지 해석이 안 된 건지 해석은 됐지만 내용이 이해가 안 됐는지 이거를 꼭 여러분 적어보세요. 왜냐면요. 앞에 이유랑 동일한 건데 내가 이 문제를 왜 틀렸는지를 인지를 해야 함정에 또 안 빠질 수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포인트는 두 번째, 내가 고른 선지를 어떤 이유로 했는지를 여러분들이 써볼 거 아니야? 그치? 어떤 이유로 내가 이걸 했는지 써. 그 다음에 여러 해설지를 바탕으로 정답 선지의 근거를 비교해 보세요.
나는 이 부분이 정답의 근거라고 생각해서 얘를 B번으로 체크했는데 정답인 C번을 봤더니 C번 선지의 근거는 다른 데였네. 이런 걸 여러분들이 직접 뭐 형광펜을 이렇게 따로 치시던가 해서 비교를 해서 숙지하세요. 왜냐면요, 여러분 정답이 되는 근거 방식 생각보다 되게 비슷비슷하거든. 특히나 학교별로는 특히 더 비슷해요. 왜냐면 출제자가 여러분 거의 바뀌지 않아. 출제자가 바뀌었다라는 건 여러분 언제 알 수 있냐면요, 기본적으로 문제 유형이라던가 시간이 확 바뀌었을 때 원래 내던 기출문제랑 완전 다른 방식으로 나오면 이거는 출제자가 바뀐 건가? 라는 느낌으로 이해하실 수 있지만 그게 아닌 이상 같은 출제자가 계속 문제를 내. 그럼 당연하게 사람이잖아요. 내가 계속 정답을 내게끔 하는 원리나 내가 계속 오답을 내게끔 하는 원리는 비슷할 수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출제자의 사고방식, 그 학교별로 출제자의 사고방식을 각인시키시려면 반드시 오답 정리는 제가 알려드린 이 두 포인트, 특히 2번에 집중하시면서 오답을 해주셔야 돼요. 기출문제는 여러분 절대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세 번째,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주의사항은 해설지와 플러스 내 선에서 어떻게든 이해해 보려고 했는데 이해가 안 되는 문제들 있지? 그런 문제들에는 시간 많이 쓰지 마세요. 왜냐하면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계속 붙들고 있어도 안 풀린다는 거야. 잘 모르겠다라는 거야. 이유 두 가지겠죠? 여러분들이 실력이 부족해서거나요. 아니면 무언가 해석은 되지만 이게 뭔 이야기인지 이해가 잘 안 되는 문제들일 거야. 그런 건 계속 들여다보고 있어봤자 여러분 시간 낭비밖에 안 돼요. 어차피 여러분 독해에서는 그런 문제들만 수업에서 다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선에서 가능한 포인트만 빠르게 리뷰해 주시고 어려운 문제들은 그냥 가지고 오시면 돼요. 독해에서 다 할 거예요. 그리고 문법 논리도 똑같아. 문법 논리도 여러분들 선에서 해설지라던가 내 실력으로 여러분들이 오답을 체크해봤는데 이해가 잘 안 되는 것들은 반드시 각 영역 선생님한테 물어보시고 해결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이게 주의사항이고요. 수업 방식으로 그대로 안내를 해보도록 할게요. 수업 방식은 여러분 다루는 문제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로 나눠드렸어요. 문제 난이도는 조금 쉬울 수 있으나 같이 풀 만한 가치가 있는 문제를 선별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해설지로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될 것 같은 문제들이 있지? 난이도 하 같은 건 수업에서 안 다룰 거예요. 해설지 보면 되는데 뭐하러 수업에서 다뤄요? 수업에서 다룰 문제들은 난이도 중상 혹은 난이도 상인 문제들만 제가 선별해서 같이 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날 푼 기출문제는 반드시 가져오시면 돼요. 그래서 수업에서는 여러분 어떤 식으로 연동이 들어가게 될 거냐면요. 여러분들 기출문제 풀이 월, 화, 수, 목, 금 5일 내내 하고 있죠. 근데 우리 독해 수업이 화요일하고 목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출문제 풀이 지난주 목, 금, 그 다음에 이번 주 월요일, 어제죠? 이렇게 3일에 본 기출문제를 제가 화요일에 같이 다룰 거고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 또 기출 풀잖아. 오늘하고 내일 푼 기출문제를 목요일에 이렇게 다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푼 기출문제를 수업에서 다 같이 다룬다.
근데 다루는 문제는 제가 위에 적어드린 것처럼 모든 문제는 다 다루지 않고요. 풀만한 가치가 있는 문제, 해설지로 여러분들이 이해 안 될 것 같은 문제들만 제가 뽑아서 같이 풀어드리는 방식으로 할 거라서 리뷰가 여러분 그렇게 오래 걸릴 수 없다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1차 기본 리뷰라고 표현을 한 거야. 여러분들 선에서 우선 기본 리뷰 해오시고 어려운 문제들은 저랑 어차피 같이 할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5번 별표 쳐볼까? 앞으로 꼭 이거 5번. 5번 여러분들이 어떤 거 하셔야 되냐면요. 기출문제 그룹핑 하세요. 앞으로요. 꼭. A, B, C 그룹 제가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눠드렸거든요. 여러분들 기출문제 우리가 보통 쓸 학교들은 한 20개 넘거든요. 뭐 여러분 체크해보세요. 뭐 서성한, 뭐 중경외시, 뭐 등등등등 하면 24, 5개 정도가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타협해가지고 뭐 수원대라던가 진짜 약간 좀 메이저 아닌 학교들 있죠. 그런 학교들까지 여러분들이 다 기출을 풀고자 하면은 거의 30개 학교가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기출을 한두 개 학년도만 푸는 게 아니죠. 못해도 인문계 친구들은 5개년도 이상을 푸셔야 되고요. 자연계 친구들은 3개년도 이상을 영어 푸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진짜 가고 싶어하는 학교들은 여러분 막 10개년도씩도 기출을 풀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학교가 한 30개인데 기출을 5개만 푼다고 해도 여러분 150개의 문제를 풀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학교별로 이 학교가 나랑 잘 맞았나? 이 학교는 어떤 식으로 문제가 출제됐었나? 이런 것들을 암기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기출문제 9월서부터 푸실 때는 반드시 A, B, C 그룹을 잡아주시고요. A 그룹은 여러분들이 기출문제 풀고 채점하신 다음에 A 그룹에 넣을 학교는 점수가 잘 나오는 학교는 A 그룹에 두세요. 이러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세요. A그룹은 점수가 잘 나오는 학교를 A그룹에 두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아직은 점수가 잘 안 나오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가고 싶은 학교들 있지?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한양대 기출을 푸는데 점수가 한 50점, 60점밖에 안 나와. 근데 나는 한양대를 가고 싶어서 이 편입 준비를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잖아. 그럼 우선 A그룹에 두세요. 아직 9월이니까요. 이거 바꿀 거야. 9월, 10월 정도에 이 그룹핑 하고 나서 11월 정도 됐을 땐 여러분들의 이제 실력이 거의 완성 단계 될 수밖에 없는 단계거든. 그때는 이 ABC 그룹을 기출을 다시 풀어서 다시 정리를 하게끔 할 거예요. 이 용도는 우선 9월, 10월이기 때문에 점수가 잘 안 나와도 진짜 가고 싶은 학교는 A에 두세요. 그 다음에 또 점수는 아직 안 나오지만 문제의 결이 잘 맞는 학교가 있어. 여러분 푸시다 보면은 아, 성적은 잘 안 나오는데 이 문제 유형 나랑 되게 잘 맞는데 내가 실력만 조금 더 올리면은 점수 앞으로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학교들은 다 A에 두시는 거예요. 그리고 B그룹은 점수도 그냥 그냥 뭐 문제 풀 때 결도 그냥 그냥 이런 학교들은 다 B.
그리고 C인 그룹은요. 점수가 너무 안 나오는 학교들이 있지? 이건 다 C그룹에 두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 가정 하나 더 있어요. 이 학교는 내가 붙어도 절대 안 갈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학교들이 있어. 그 학교들도 기출 푸시고 C그룹에 두세요. 이런 것들을 지금 한 25개, 30개 학교의 기출을 푸시면서 A, B, C 그룹을 여러분들이 두셔야 되는 또 하나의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1월, 12월 중순서부터 이제 시험 보러 가게 되잖아. 근데 토요일하고 일요일에 보통 시험이 몰려 있어요. 평일에 아예 안 본다는 건 아니에요. 평일에도 보기는 하나 웬만한 학교들은 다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시험 봐. 근데 여러분 시험은 딱 한 달 동안 보거든요. 12월 중순서부터 1월 중순 정도 아니면 1월 20일 정도. 그럼 주말로 해봤자 여러분 몇 개밖에 없어요? 한 16일밖에 없어. 한 달이니까 8일에다가 곱하면은 별로 없죠, 주말이. 근데 학교는 훨씬 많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주말 하루에 여러 학교가 겹칠 수밖에 없어요. 특히 1월 첫째 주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보통 못해도 두세 개 학교, 재작년에는 1월 첫째 주 일요일에 5개 학교 겹쳤고요. 작년에는 1월, 올해죠? 올해 1월 첫째 주 일요일에는 4개 학교가 겹쳤어요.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에 단독으로 보는 학교는 절대 없어요. 무조건 모든 학교랑 겹쳐요. 하나라도. 왜냐면 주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그룹을 안 해놓으시면요. 여러 학교가 겹쳤을 때 여러분들이 패닉이 와서 그냥 내가 가고 싶은 데를 쓸까? 아니다. 그냥 저기 쪽으로 사람들이 몰릴 것 같으니까 B라는 학교에 쓸까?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기준점을 못 잡거든. 근데 여러분들 가정을 해볼게요. A, B, C의 1월 첫째 주 일요일에 여러분들이 A그룹에 적어놓은 학교, B의 그룹에 적어놓은 학교, C의 그룹에 적어놓은 학교 2개, 이렇게 해서 총 4개 학교가 겹쳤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디 써야 돼요? 무조건 A그룹인 학교를 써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그룹핑을 잘 해놓으면 여러 학교가 같은 날에 겹쳤을 때 아, 그래 어차피 나 겹쳐봤자 B, C는 나랑 안 맞는데 A 학교 써야지. A라는 학교의 TO가 적어도 여러분들은 무조건 A 학교를 쓰셔야 돼요. 어차피 여러 학교가 겹친다라는 건 B 학교랑 B그룹에 있는 학교랑 C그룹에 있는 학교에 어떤 학생들은 갈 수밖에 없잖아. 그럼 여러분들이 어차피 성적이 잘 나오는 학교가 TO가 적어도 A 학교인 학교에 쓰는 게 무조건적으로 경쟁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 근데 여러분들이 한 30개 되는 학교를 이 그룹핑을 안 해놓으면요. 제가 진짜 장담하건대 여러분들은 내가 어디를 써야 될지 그냥 학원이랑 상담해봤더니 여기를 쓰라고 그러네. 근데 내가 여기가 잘 나왔던 거 아닌가? 내가 다른 학교에 비해 겹치는 다른 학교에 비해 여기가 유리한 게 맞나 아닌가? 막 이렇게 돼. 이렇게 객관적 판단 자체를 아예 못해요. 왜냐면요. 12월 첫째 주부터 이제 원서 접수 들어가거든요. 근데 원서 접수가 한 12월 중순 이후까지 계속 이어지는데 그때서부터는 이제 다른 학교랑 시험을 또 보러 가게 되죠. 그 이야기는 시험을 보면서 다른 학교에 원서 접수가 들어가고요. 시험을 보면서 다른 학교에 1단계 합격자가 나오기 때문에 2단계에서 자기소개서를 쓰면서 또 다른 학교에 그 시험을 보러 가야 되고 완전 정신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제대로 원서 접수를 할 수 있다고 여러 학교가 겹쳤을 때 그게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그룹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기준점을 가지고 있으면 학교들이 겹쳤을 때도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선택을 할 수 있어서요. 이러면 이거는 전략이에요. 왜냐면 당연히 중요한 건 실력이죠. 어떤 학교도 붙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대비하시는 게 실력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략과 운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여기판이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학교가 겹치니까요. 그 이야기는 내가 원래 이 학교에 이 학교가 단독으로 나왔으면 충분히 붙을 수 있는 성적이었어도 여러 학교가 겹치면서 무언가 애들이 그냥 나도 그건 열어봐야 아는 거잖아요. 열어봤더니 다 내가 쓴 학교로 다 같이 몰려버렸어. 그러면 내가 차라리 A라는 학교를 안 쓰고 다른 학교를 겹치는 다른 학교를 썼으면 여러분들이 붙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편입은 여러분 운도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고 전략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라서 여러분들이 꼭 이 기출문제를 푸시고 그룹핑을 해서 대비를 해놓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